미네랄이 부족합니다. 미네랄이 부족합니다. 미네랄이 부족합니다.
빨리 돈 캐봐. 빨리 돈 모아봐.
구라 안 치고 시작한 지 10초만 봤는데 쟤는 개미쳤네. 비쌀수록 좋은 거임. 일단 400원짜리 먼저 지어.
미네랄이 부족합니다.
어? 너 사람 찾아. 너 여기 갔다 와. 어, 여기 있다! 찾았다! 돌아와, 돌아와!
파일런이 더 필요합니다.
인가이죠. 뭐가 더 필요하다고? Pylon.
파일런이 더 필요합니다.
알았어, 알았어, 알았어.
니 probe는 건설노조 위원장이냐? 건물 짓고 다시 일 안 시켜? 노동할당제 지리네.
<laughs> 기다려봐.
미네랄이 부족합니다.
아, 돈이 왜 이렇게 모자라? 돈이 왜 이렇게 모자라지? 이렇게 사람이 많은데? 이렇게 일하는 사람이 많은데 왜 이렇게 모자라지? 왜 일을 하다 말지? 일 안 해, 이 새끼들아? 이 새끼 뒤에서 농땡이를. 일로와, 이 새끼야. 너 일해. 건물 지어, 이 새끼야. 일로와. 가자! 적진으로! 어, 뭐야, 이 새끼들 어디 갔어?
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.
어디가, 어디가, 왜 도망가? 어머, 어머, 얘들아, 왜 도망치니?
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.
어머, 얘들아. 어머, 얘들아. 어머! 얘들아, 어디가? 어! 나 이 종족이랑 좀 안 맞나?
교용아 이렇게 보니 저그가 세 보인다 인정?
어, 뭐야? 어머! 어머, 소리가 이상해. 변태? 뭐지? 아, 어머, 쌍변태 돼버렸다. 나 이거 처음 해봐. 어떻게 하는 거지? 어, 쉣! 어, 쉣. 에키 탄생이라니. 얘는 뭐한 애들이야? 아, 와드. 어우, 이 걸음걸이를 어느 세월에 이거 탐색하러 다녀? 일로와, 이 새끼. 아우, 답답해서 안 되겠다. 어휴. 어, 왜 벌써 왔어? 오, 쉣. 언제까지 누구 등에 엎혀가지고 버스 탈 거야. 나 혼자 스스로 해본다. 어, 찾았다. 아! 아, 잘못했어요. 아, 어디야? 살아나와야 돼. 살아야 돼. 우리 형 살아야 돼. 유인해, 유인해. 끌고 와, 끌고 와, 끌고 와. 야, 이거 우리 집까지 와. 우리 집까지 끌고 와. 일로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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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로와. 라라라라라.
페카!
근데 무릎 앙상한 거 보기 안쓰러우니까 좀 내려주라.
<laughs> 미안해.
일꾼 두 마리 쉰다.
어디? 어떤 새끼가 쉬어? 우리 바빠 죽겠는데. 돈 안 준다. 월급 없어?
그건 아니지.
돈 안 준다.
미안해.
어! 어! 뭐야 이거? 뭐야 네이클로버야? 뭐야? 어, 왔다. 어디야? 아! 도망쳐! 아, 우리 일꾼들은 어디 갔어? 넌 일로 와서 얘를 때려. 우리 팀 다 와! 우리 팀 다 와! 해줘야 돼! 해줘야 돼!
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
아, 아니. 아니, 이 새끼 왜 비겁하게 땅속에 처박혀가지고. 아, 더럽게 하네, 게임. 또 들어갔어? 두더지 새끼야, 뭐야?
교육님.
안녕.
하세요. 어색한 사이지만 혹시 추경 가능하신가요?
누구세요? 아니, 언니, 오케이. 난닝구님이라고요?
이 편집자 난닝구 형님이래.
스바로마 닝구형?
야이 스마로마.
얘 왜 자꾸 뒤에 가가지고 놀지 말고 앞에서 이렇게 해야지. 왜 자꾸 뒤로 가는 거야?
애교용이 납작한 거 빼고 잘한.
어허이. 어허이, 얘 둘이가 문제네? 이싸,
너도 뒤돌아서 방송하잖아.
일꾼 두 부대 붙여야 돼.
두부? 무슨 말이야?
옵저버만 뽑으면 완벽하다. 한번 혼자서 만들어봐. 앞마당에도 넥서스 짓고. 치감대 vs 두부대.
왔다! 다시 타타타타타타 타임.
아군 전설이 교전 중입니다.
너 왜 유닛들 본진에 있냐? 롤로 치면 1차 타워에서 막아야지 3차 타워에서 막고 있는 거다.
얘 원거리네. 이긴다면? 왔어, 세컨 왔어. 왔다. 들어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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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어가. 비켜, 비켜, 비켜. 나왔다, 나왔다, 나왔다. 죽여! 나이스!
내 집 마련 실패 유유.
옵저버 어디 갔어?
집에 있는 애들도.
일단 채팅창에 숨어있는 저그부터 죽여보자.
다 가자, 다 가자, 다 가자. 모르겠다, 그냥 가자. 왜 팀 킬해? 이거 우리 거야! 뭐야? 저 우리 건데? 오케이! 다음 집, 다음 집, 다음 집으로 가. 아, 2층 집이야? 미치, 2층 집이었네. 걔 갑부였네. 이 새끼 걔 금수저였네.
교용아, 스타는 남의 집 앞마당 털면 그곳에 넥서스를 짓는 예의 지켜야 돼. 안 지키면 형들한테 혼나.
아, 여기에, 여기 우리 집을 삼을까?
돌려보내라고 시바려나. 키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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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키읔.
아니, 디그다가 때린다고! 어떡해, 얘네! 아, 모르겠다. 그냥 다 가. 길막 개 오지네.
전설이 교전 중입니다.
오, 쉣.